네, 안녕하세요. 블록스트리트 TV입니다. 2022년 3월 30일 오전 10시 17분 어제와 오늘 주요 소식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2.5억 달러어치의 이제 비트코인 담보 대출로 이제 추가 비트코인을 구매했다고 합니다. 네, 크립토 포테이토에 나온 어제 뉴스인데요. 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여러분 다 아시죠? 네, 이 비트코인을 무려 2.5억 달러치인데 이걸 여러분들께 알기 쉽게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네, 2.5억 달러니까 한 2,485억 정도 엄청난 액수의 또 비트코인을 무려 자신이 갖고 있는 담보, 네, 자기들의 비트코인을 담보로 또 대출을 받아서 그걸 또 다시 비트코인을 사는 정말 재밌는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비트코인을 샀다고 하고요. 그리고 리플 공동 창업자가 비트코인 코드 변경 캠페인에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이 뉴스가 여기, 예, 이 외신 기사인데 이분이 이 내용을 대충 제가 말씀드리면은 그 비트코인이 이제 에너지 소비가 엄청난데 그 에너지 소비 감축하는데 이제 캠페인을 여는데 거기에 이제 어느 정도 자금을 이제 확보해서 참여한다고 합니다. 네, 최근에 이제 여러분 ESG 작년부터 이제 화두가 된 어떤 그 단어가 있죠. ESG라고 이제 여러분 다 아실 텐데, 네, 이 코인 업계에서도 이 ESG 특히 그 탄소 저감, 네, 저탄소 가상자산, 저탄소 코인이 이 핫트렌드로 자리매김하고 있어요. 그래서 리플 또한 그런 이제 저탄소의 어떤 길에 열심히 지금 달려가고 있지 않나, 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이것보다 더 재미있는 뉴스는 이제 여기 3번 이제 테라 스테이블 코인 준비금으로 100억 달러치의 비트코인을 구매했다고 합니다. 정말 여러분 그 여기 테라 권도형 그 이사님이죠. 아, 이사가 아니라 그 의장이죠. 이제 거의 의장으로 될 그런 분인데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 테라, 네. 100억 달러어치 비트코인. 여러분 100억 달러 얼마인 줄 아세요? 여러분 여기 쳐볼게요 또. 네, 무려 이제 엄청나죠. 네. 아닌데 여기 지금 100억 달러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네, 100억 달러면은 무려 12조에 해당하는 그런 건데 사실 글쎄요, 이게 진짜 100억 달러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엄청난 양의 비트코인을 또 구매했다고 합니다. 그 스테이블 코인 그 준비금 마련으로.
그리고 네, 인도가 여러분, 네, 인도가 그 30% 취득세 부과 암호화폐 납세법을 이제 통과시켰다고 합니다. 네, 사실 여러분이 인도 특히 인도 중앙은행 RBI 정말 말이 많죠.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하는데, 네, 결국은 이 암호화폐 거래에 그 취득세를 부과하는 법을 통과시켰다고 합니다. 네, 결국은 인도도 역시 30%가 정말 좀 높은 그 액수잖아요. 그리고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 30%가 점점 이제 퍼센트가 줄어들 걸로 보이지만 중요한 것은 인도가 이 가상자산 관련된 법안을 통과시켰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다섯 번째, 메타마스크가 애플페이에서 이제 활용이 가능하다. 네, 이 뉴스가 네, 어떻게 보면은 정말 뭐, 와, 애플도 이제 이 가상자산에 참여하는 거야? 라고 보일 수가 있는데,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는 기존에 지금 이 가상자산 그 월렛, 네, 메타마스크 또는 뭐 트러스트 월렛, 또 뭐 한국 사람들 잘 아시는 디센트, 또 어떤 과다라고 하는 여러 이제 기타 지갑들이 있는데, 그 지갑 안에서도 여러분 그 비트코인을 구매하실 수 있다는 거 아시나요? 네. 거래소에서 구매하는 거는 우리가 다 아는 방식이고, 요즘은 이제 그 지갑 앱 안에서도 바로바로 이제 그 코인들을 내가 갖고 있는 카드를 가지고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할 수가 있는데 그 결제 그 수단에 이제 애플페이를 적용한다는 건데, 결국은 애플페이도 우리의 어떤 카드를 입력을 해야지 구매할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됐을 때는 그 이중 수수료를 부과하게 되지 않나 싶은데, 네, 결국은 그 소비자가 좀 더 비싸게 비트코인을 구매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거래소 가서 네, 코인 구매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엑시 인피니티 사이드체인 해킹으로 또 6억 2천만 달러치 이제 피해를 입었다고 해요. 네. 정말 여러분 이 해킹 사태가 여러분 과거에도 많았지만 현재도 그래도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무엇보다 우리들의 그 코인이 가장 안전하게 보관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조치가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코인을 좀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려고 하면 무엇보다 중요한 게 내 코인을 어떻게 보관하느냐. 네. 사실 여러분 그 하락장, 폭락장보다 더 마음 아픈 게 내 코인이 아예 없어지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코인 보관 정말 잘 해야 합니다.
네, 저희 기자님께서 테라 관해서 네, 재밌는 거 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제가 한번 또 보고 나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예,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뉴스도 뉴스지만 그 시황이잖아요, 시황. 네, 좀 제가 제 개인적으로 좀 분석을 해드릴게요. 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거의 하루, 이틀, 3일, 4일, 8일 연속으로 지금 비트코인 포함해서 주요 메이저 코인들이 이제 쭉 상승을 했었죠. 어떤 코인들은 이렇게 빔을 쏜 코인도 있고, 또 어떤 코인들은 그대로 그냥 정말 인위적으로 정말 예술같이 쭉 상승을 했는데, 오늘 지금 9일째 된 날에 지금 이렇게 음봉이 좀 떴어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좀 분석을 할 때는 지금 여기 요 파란색 선 있죠? 네, 이 파란색 선이 5일선인데 이동평균선 5일선인데 요 선을 지키면, 위에서 지키면 저는 다시 위로 갈 거라고 보고, 이 선을 아래로 깬다면은 그럼 단기적으로 조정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일봉 기준으로 요 선을 이제 깨서 마무리하느냐 아니면 위에서 지키느냐, 이게 정말 관건이라고 보이고요. 그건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라고 보여요. 왜냐면 사실 이 8일 동안 쭉 상승하는 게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어쨌든 상승을 해왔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는 단기적인 조정이 불가피하다라고 보고 있는데, 요 선을 만약에 깨지 않는다면은 그냥 요 선, 요 안에서, 요 바운더리 안에서 머물다가 하루 이틀 더 머물다가 다시 상승할 거라고 보고, 그게 아니라 비트도 그렇고 이더도 마찬가지로 요 5일선을 좀 깬다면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하락을 했다가 다시 올라갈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그 평단가가, 매수 평단가가 뭐 이 정도, 네, 지금 제가 그어놓은 이 5,450만 원 이상이 되거나 혹은 요 선 언저리에 있다면은 개인적으로는 부분적으로 익절을 추천드리고요. 그게 아니라 내 평단가는 뭐 이미 아래에 있다 그러면 솔직히 그냥 급한 게 아니라면 그냥 들고 가세요. 네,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좀 전에 마지막 뉴스에 그 엑시 인피니티 이 사이드 체인이 이제 해킹으로 이제 엄청난 금액의 손실을 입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해킹 관련된 뉴스는 나올 때마다 저는 좀 솔직히 가슴이 좀 쫄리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즉 이런 뭐 사이드 체인 해킹 당하는 것 자체는 우리랑은 뭐 관계가 없는데, 근데 이제 이렇게 거래소가 해킹 당하면 여러분 어떻게 돼 있습니까?
그냥 바로 큰일 나는 겁니다. 큰일 나는 거예요. 네, 뭐 사실상 우리 지금 웬만한 우리 여러분들이 이용하는 거래소는 이 업비트잖아요. 업비트가 여러분 정말 지금은 안전해요. 안전한데 업비트도 과거에 2018년이었던가요? 19년인가? 아무튼 그때 뼈아픈 그런 아픔의 역사가 있죠. 이 해킹과 관련해서. 네, 그래서 당시에 업비트의 주거래 은행은 기업은행이었는데 이 업비트가 그 북한, 예, 제가 알기로는 북한으로 알고 있어요. 북한 놈들한테 이제 해킹당해가지고 그 기업은행과의 거래가 끊겨서 2019년에는 저도 이걸 기억하는데 업비트의 신규 그 가입이 안 됐습니다. 예. 왜냐면은 주거래 은행이 없어졌기 때문에 업비트로 돈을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신규 고객 유치를 할 수 없었었고, 그게 아마 2019년 말인가 그때 아마 이제 다시 풀렸던 걸로 이제 기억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암호화폐 거래소 해킹이 정말 우리에게는 정말 주의해야 할, 네, 그런 부분이라고 봐요. 그래서 사실 저도 요즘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 코인, 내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여러 가지 또 고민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찾아보면서 찾다 보니까 콜드 월렛이라고 하는, 네, 하드웨어 월렛이죠. 그래서 이런 하드웨어 월렛이라는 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하드웨어 월렛이 뭔가 저도 이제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시켜주고 또 직접 기회가 된다면은 여기 이런 거를 만드는 그런 사람들, 뭐 회사 대표가 됐든 그런 분들을 좀 만나서 인터뷰도 하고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또 그런 영상을 또 이렇게 소개해 드리면 좋잖아요. 네, 그래서 그 대표적으로 이제 이런 국내에는 디센트라는 그 지갑이 있고, 좀 글로벌하게 이게 나노레저, 좀 이 바닥에 오래 계신 고인물 분들이시라면은 더 이제 친숙한 게 이 나노레저라고 합니다. 나노레저는 그 프랑스 그 회사인 걸로 알고 있고요. 근데 그래서 보니까 글로벌하게는 나노레저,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제 이 디센트 지갑, 이렇게 크게 이제 요 두 가지 지갑을 많이 사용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쉽게 말해서 내 코인을 어떤 거래소나 어떤 앱에 넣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실제로 그 물리적인 어떤 그 장치, 기계 안에 이제 넣어서 보관한다 보면 될 거예요. 왜냐면은 온라인상에 있으면은 해킹을 당하기 쉽지만 내가 따로 이렇게 빼놓으면은 그나마 해킹이 더 어려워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코인 지갑의 종류가 크게 우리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거래소, 네, 거래소 내 정확히 장부죠. 장부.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은 다 사용하는 메타마스크, 네, 뭐 트러스트 월렛, 네, 또 카이카스, 이런 거를 이제 hot wallet이라고 합니다. Hot wallet.
Hot wallet. 그리고 이제 이렇게 생긴 콜드 월렛. 네. 이렇게 세 가지 특히 크게 코인 지갑이 있는데, 네, 그래서 가장 해킹으로부터 안전한 보관 방법, 예, 저는 공부하고 있고, 좀 공부를 해보니까 이런 하드웨어 콜드 월렛이 좀 그나마 요 앞에 위에 그 두 어떤 지갑보다는 안전하다. 그래서 제가 다음 영상에는 좀 이 하드웨어 지갑에 대해서 보다 좀 더 심층적으로 다뤄보는 그런 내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오늘 이 일봉을 좀 주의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낮으면은 그냥 오늘 편안히 여러분들 할 거 하시면서 보내면 되겠는데, 만약에 평단가가 좀 높다 그런 분들은 어느 정도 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5일선을 깼냐 안 깼냐에 따라서 좀 부분적으로 익절을 하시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네, 여러분 내일도 간단한 그런 주요 소식이나 좀 분석해야 될 것도 있으면 제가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